안녕하세요. 과자왕국 쿠키 1등 미니압입니다. 오늘도 다들 달콤하고 바삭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초코송이님, 역시 과자왕국 시민답네요. 최고예요. 젤리콩콩님, 오늘도 쫀득쫀득한 하루 보내세요. 헉, 쿠키맨님, 어떻게 알았어요? 사실 이렇게 몰래 밥을 한 숟갈 먹었는데 아직 과자왕님한테 안 들켰겠죠?
미니야, 너 지금 뭐라고 했느냐?
헉, 과자왕님, 그게 사실 배고파서 몰래 밥을 먹었어요.
여긴 과자왕국이다. 감히 밥을 먹다니. 넌 밥왕국으로 추방이다.
헉, 왕님, 한 번만 봐주세요.
용서 없다. 바로 떠나라.
흑흑, 여러분, 저는 이제 밥왕국으로 가야 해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저는 과자왕국에서 온 미니압입니다. 네, 밥도 좋아해요. 앞으로 밥만 먹을게요. 알겠어요. 꼭 지킬게요. 밥만 먹으니까 너무 심심한데 채소는 괜찮지 않을까? 냠냠냠냠. 저요? 상추인데요? 네? 또 추방이라고요? 하, 안녕하세요. 저는 과자왕국에서 밥왕국으로 갔다가 여기 채소왕국으로 오게 된 미니야입니다. 네, 꼭 지킬게요. 채소만 먹으니까 입이 심심한데 감자튀김 조금 먹어도 되겠지? 냠냠냠냠. 오, 맛있다. 감자튀김인데요? 아니, 감자인데 왜 안 되냐고요. 저 이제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. 아니, 그러면 당근튀김, 브로콜리 튀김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알겠어요. 저는요, 이제 모든 음식이 허락되는 자유왕국으로 갈 거예요. 여러분처럼 채소만 먹지 않을 거라고요. 또 과자만 먹지도 않을 거고요. 저는 이제 밥이랑 채소랑 고기랑 과자랑 다 같이 먹을 거예요. 부럽죠? 흥.